그룹 빅뱅 멤버 태양과 대성이 탑에 이어 와이지를 떠났습니다. 데뷔 십육 년 만에 각자의 길을 걷게 되면서 빅뱅의 완전체 활동도 새 변화를 맞게 됐습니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칠 일 대성은 계약을 종료하고 새로운 출발을 모색하고 있다. 이어 대성의 새로운 출발과 선택을 지지하고 언제든 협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와이지는 두 사람이 빅뱅 멤버라는 점에는 변함없다. 많은 분들이 빅뱅 활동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이를 위한 노력을 함께하겠다라며 그룹의 존속을 강조했습니다. 지난 이월 전속 계약이 만료돼 와이지를 떠난 탑에 이어 태양, 대성도 와이지를 떠나면서 빅뱅 멤버들은 이천육 년 데뷔 이래 새로운 도약에 나서게 됐는데요. 지드래곤은 현재 솔로 계약을 협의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거짓말, 마지막 인사, 붉은 노을, 하루하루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내며 빅뱅은 이 세대 대표 보이그룹으로 인정받았지만 일부 멤버들의 구설과 논란으로 우여곡절을 겪어왔습니다. 오랜 공백기를 거치고 난 후 빅뱅은 지난 사월 사 년 만에 싱글 봄여름가을겨울을 발매, 별다른 활동 없이 음원 차트, 음악방송 일 위에 오르는 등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마지막으로 다시금 공백기를 갖게 된 빅뱅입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군복무 중이던 그룹 펜타곤 홍석이 의병 제대했습니다. 소속사 큐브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육 일 펜타곤 멤버 홍석이 전시근로소집 대상자로 분류되어 의병 전역을 하게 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홍석은 이전부터 앓아온 광장공포증이 있는 공황장애 및 우울증 증세로 군복무 중에도 지속적인 치료와 상담을 받으며 복무했으나 증세가 악화되어 군생활과 치료의 병행이 불가능하다는 군의 판단과 조치에 따라 의병 전역을 하게 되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소속사는 갑작스러운 소식으로 심려를 끼쳐드린 점 사과드리며 당사는 앞으로도 홍석이 치료에 집중하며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홍석은 이천십육 년 펜타곤 멤버로 데뷔했으며 이후 지난 오월 육군 현역으로 군입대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는 각자 다른 소속사로 흩어진 빅뱅이 완전체로 행보를 지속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리고 펜타곤 멤버 홍석 씨의 빠른 쾌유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